자, 16강입니다. 16강은 근데 build가 다 됐으니까 서버에서 이 명령어 치면은 이제 여기로 들어갈 수가 있다. 근데 지금 안 되는 거는 네, 지금 좀 켜지는데 속도가 걸려서 그런 거예요. 사실 아직 좀 build도 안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다 되면은 그 다음에 요거 입력하면은 여기서 떠요. 그래도 기다려 볼까요? 됐고, 드디어 컴파일 자바 들어간다. 아니다, 이건 아무튼 이해가 다 되면은 기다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느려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Free tier라서 어쩔 수 없어요. 그 다음에 얘 하면 실행이 되는데, 그러면은 네, 얘 입력하시면 들어가집니다. 됐어요.